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디도서 이 장이 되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일 장은 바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로서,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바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디도서 이 장은 이 교훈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른 교훈을 믿는 것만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교훈이 우리 삶을 바꾸어야 합니다. 바른 교훈에서 바른 생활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바른 생활로 인도해야 합니다. 첫 번째, 말로 가르쳐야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여기서 말하여 라는 단어는 헬라 원문을 보면 가르치다라고 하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고 또한 가르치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그 내용은 단지 교리만이 아닙니다. 바른 교리에 합당한 생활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즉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의 신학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들의 일상을 살아내는 세계관을 가르치라는 의미입니다. 온유와 겸손이 신앙의 미덕이라는 이유로 성도들의 세상의 잘못된 세계관에 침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다투고 논쟁하는 것은 아니겠지요. 사람을 대할 때는 온유와 겸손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죄에 대해서는 죄라고 말해야 합니다. 잘못된 세계관에 대해서는 잘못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도 너도 우리 모두가 이 사회가 바른 삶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으로 한동안 시끄러웠는데 최근에는 건강가정기본법이 새롭게 수면에 떠올랐습니다. 건강가정기본법을 개정하자는 못된 주장의 개정안이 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개정안이 왜 잘못된 것인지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은, 가족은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생기면 한 가족이 됩니다. 물론 입양 자녀도 한 가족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건강가정기본법 제삼 조 정의를 보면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가족이라 함은 혼인, 혈연, 입양으로 이루어진 사회의 기본 단위를 말한다. 정말 맞는 말이죠. 근데 이제 이 몇 명의 국회의원이 가족의 법적인 이 정의를 삭제하는 수정안을 제출한 겁니다. 목적은 간단합니다. 비혼, 동거가족을 가족으로 포함시키려는 업무입니다. 그런데 이성의 동거가족은 현재 법적인 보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개정안을 제출한 이들의 의도는 뭐냐면 동성의 동거가족을 가족의 법적인 그 테두리 안으로 그렇게 이제 끌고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의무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개정안에는 가족의 해체, 예방, 조항을 삭제합니다. 국가가 가족을 해체하고자 하는 시도에 대한 예방을 현재 법은 하게 되어 있는데 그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가족의 개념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동성의 만남을 가족이라는 개념에 포함시키자고 하는 업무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교회들이 개정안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가르치지 않으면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하는 성경적인 세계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녀들은 인터넷을 통해 접한 잘못된 지식에 전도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훗날 땅을 치며 후회할 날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가정이 붕괴된 세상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살게 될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른 교훈에 대하여 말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삶의 모본을 보여야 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범사에 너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본을 보이라는 말씀은 우리 모두를 주눅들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전한 자가 될 수는 없으나 성숙한 사람은 될 수 있습니다. 본성상 죄인인 우리는 온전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점진적으로 성장할 수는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렇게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위에서 완전한 사람만을 통해 도전을 받는 게 아닙니다. 노력하는 사람, 변화하는 사람, 성장하는 사람을 받으며 우리는 또한 도전을 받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본을 보이는 인생에 대한 소원을 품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완전에 도달할 수 있다고 자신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각 사람의 진보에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성령님이 나를 빚으시면 그러면 성장할 수 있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 소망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십사 절 말씀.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함입니다. 먼저 우리가 구원받아 그렇게 사는 은혜를 누리고 그 다음 그런 우리의 삶이 본이 되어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향을 끼치며 삽니다. 영향을 끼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문제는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는 것입니다. 좋은 영향을 끼치느냐 나쁜 영향을 끼치느냐 결국 이 차이일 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좋은 영향 끼치는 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름다운 삶의 본이 되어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 전하는 복된 인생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작은 일 번 말로 가르쳐야 합니다. 작은 이 번 삶의 모본을 보여야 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성경의 진리와 성경의 세계관을 우리의 말로 말하고 가르침으로 우리의 자녀와 이 사회가 복된 세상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본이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생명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약점이 있고 부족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빚어주셔서 우리가 정말 귀한 생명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인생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